자, y는 에프엑스 위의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, 자, 일단 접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죠? 얘 뭐 한 다음에? 미분한 다음에 x좌표 대입한 게 접선의 기울기인데 x제곱에 정비례 한 대, k배 한 대, 이렇게 두 배면 두 배, 세 배면 세 배. 이게 이제 정비례 표현. 그리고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, 영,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영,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. 그럴 때 f 마사 찾는 거죠. 그럼 f prime x가 케이엑스 제곱이죠. 그럼 에프엑스 찾아야 돼, 그죠? 적분하면 되겠지. 적분하면 어떻게 되죠? 삼분의 일 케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적분상수 붙어야지. 자, 이거 먼저 넣자. 에프 영 값이 마이너스 이. 에프 영 c가 마이너스 이, 그죠? 그럼 c는 마이너스 이. 자, 에프 영은 c지요. 이렇게. 그럼 c 나왔어. C는 얼마? 마이너스 이. 자, k 찾아야 되니까 이거 대입하면 되지? 마이너스 이, 영. 여기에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. 요거지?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팔 케이가 영. 이렇게. 쫓아온 거죠? 삼분의 팔 케이가 마이너스 이니까 k는 얼마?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렇게 되겠지. 자, k 나왔으니까 요 자리에 넣어줘야죠. 삼분의 일 곱하기 k x 세제곱 마이너스 이니까 약분되죠? 그럼 최종적으로 에프엑스는 이쪽에 쓸게요. 이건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죠. F 마사 찾으래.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다가 마이너스 사의 세제곱 이렇게. 여기 세제곱이겠지. 왜? 그냥 이렇게 약분 더 쉬우니까. 마이너스 제곱하면 얼마지? 십육? 그래서 이 빼면 정답은 십사 이렇게 되겠네.